신동성한 것도 그게 사실.
네, 그렇습니다. 굉장히 또 쉬는 시간에 또 말을 많이 해주고 계시는 우리 무니 교수님과 아유, 네, 무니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계속
MBC가 사랑한 소프라노 우리 신문희 씨와 함께하고 있는데요.
맞습니다.
네.
우크라이나 국립대학 동양인 최초 최연소 무엇이었을까요? 정답은?
1번 교수였습니다.
교수님이셨어요. 지금 요거 일단 좀 물어보고 갑니다.
네.
우크라이나의 국립음대 교수님 되신 거예요?
네. 네.
국립음대.
네.
예, 예. 이게 어떻게 하시다가 이렇게 우크라이나에 가서 그렇게 하시게 됐나요?
그러니까.
이건 저는 이제 영국에서 제가 저를 가르쳐 주신 선생님께서 그 런던 Royal Academy of Music 선생님인데 그분께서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예, 예.
아, 추천해 주셨구나.
그래서 이제 간 거죠.
그럼 취업을 이제 우크라이나로 하셨네요?
근데 저는 그때 영국에 살 때니까 멀지 않아요. 거기.
아, 가까워요?
예, 가까우니까. 여기서 먼데.
아하, 그랬군요.
예. 그래서 가서
예? 정답은 교수였고요. 그럼 몇 살 때 됐어요?
네. 좀 어릴 때 됐어요. 뭐 20대 후반인가 30대 초반인가 모르겠네요.
대충 뭐. 오, 일찍 되셨네.
네, 일찍 됐죠.
와. 그 앨범 내기 전에 대학 교수 생활을 먼저 하신
그러네.
그쵸. 다 하고 있다가 해외로 돌아다니면서 이제 활동하고 있다가 이제 한국에서 그렇게 하게 됐죠.
거잖아요. 네.
4640님이 1번 교수님이요. 어려운 장르인 줄 알았는데 쉽게 설명해 주셔서 방송 잘 듣고 있다고요. 5540님께서요.
무니 교수님 목소리가 너무 예뻐요. 은쟁반에 옥구슬 굴러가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그게 목소리도 너무 예쁘시고요. 얼굴도 참 미인이시고요.
아니에요. 제가 살이 너무 쪄가지고.
예.
궁금한 게 아까 우리가 얘기하다 만 부분을 이어서 듣고 싶어요.
네. 네네. 네.
예.
자, 요것만 정리하고 5번 뽑아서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그럼 할까요?
아, 예, 예. 그거 궁금해가지고.
예, 예.
두 분 너무 재밌다.
SBS 사장님을 만났어요. 요거 지금 우리가 홍보를 하다가 이 노래를.
네.
아, 네. 아, 그러니까 제가 아는 <clears throat> 큰 엔터테인먼트 음악 <clears throat> 사장님하고 잘
예. 예. 예.
네네네.
아시더라고요. 그래서 공연 후에 만났는데 이걸 들려줬더니 야, 이런 노래는 옛날에 음반 낼 때 맨 뒤에다 하나 저 건전가요 이렇게 내던 그런 노래라는
예, 예, 예.
<laughs> 너무
거예요.
그렇게 말을 하셨군요.
착하니까 가사가.
예, 예.
그러면서 이런 노래 가지고 이걸 타이틀로 가져 나온다면 이게 되겠냐. 그러면서 또 이 노래가 무슨 이거 북한 노래 같지 않느냐. <laughs>
아, 어디 뭐 찬양하는 노래 같이 들릴 수 있겠네.
아, 그랬었군요.
예.
예.
예, 그리고 뭐 안 된다. 그래서 SBS 안 나가잖아요. <laughs>
<laughs>
아, 예.
네.
뭐 여기는
<laughs>
지금 MBC 라디오에서 SBS 방송국을 상대로
N본부니까요. 예.
네.
전면 어떤 보이콧.
아, 안 나가요, 안 나가요. 예, 괜찮아요, 안 나가요.
예, 저기 그 선언을 하셨어요, 방송.
안 해요.
예.
지금 밖에 매니저분은 지금 안절부절하고 있는 것
예.
그쵸.
같은데. 예.
근데 뭐 하여튼 뭐 여기서 뭐 무니 씨의 개인적인 예,
아.
예, 의견입니다.
예, 의견입니다. 예. 아니 근데 뭐 본인인데 본인
아, 그래서 그분이
그래서
스케줄인데 뭐.
뭐 워낙 좋으신 분이라서 나중에 이제 막 이게 막 다 막 그 뭐지 차트에서도 올라가고 막 이 노래가 그랬거든요.
예.
그랬더니 뭐라 하셔요?
예, 그래가지고 뭐 할 말 없죠, 뭐라 그러겠어.
예.
<laughs>
보시라고.
그분은 아직도 조금 약간 마음에, 예, 알겠습니다.
<laughs> 저 한 번 그러면 오래 가요, 제가. <laughs>
그런 스타일이네요. 약간 오래가는 스타일이네요, 보니까요.
<laughs> 아, 대장부라고 하시더니
지금도 우리가 혹시 무니 씨한테 뭐 실수하면
예. <clears throat>
오래가 다시 안 봐.
이거 오래 갑니다. 이거 무니 씨
아니,
우리 다시 안 본다.
눈치 봐야 돼요.
저는 저한테 고맙게 한 거 절대 안 잊고
아하.
또 실수한 건 또 절대 아니고.
그것도 아니죠.
<laughs>
<laughs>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 그 당시에 그 S 거기 사장님께서는 와서 사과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사과하면 또 금방 풀릴 거야.
예, 그냥 전화만 한 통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사과까지는 뭐.
예.
자, 근데 하여튼 그래서 2008년 이 집에 수록된 아름다운 나라를 작업하게 된 계기가 좀 특별했다라고 들었습니다.
네. 네.
요건 어떤 얘기인가요, 이게?
아니 그래서 인제 음반을 내라고 하니까 그 조수미 씨 동생이.
아, 조수미 씨 동생의
<clears throat> 네. 네.
매니저였죠.
네.
어떤 그런
예.
처음에 하셨죠.
얘기에 의해, 예.
하라 그래서 제가 보면서 아 그렇다면은 아 크로스오버가 그렇게 반 이상 차지한 그 런던에서 그걸 보고 '야, 이 유럽에서 이렇게 되고 있으면 언젠가 분명히 되겠다.'
예. 아, 한국에서도.
넘어오겠다.
예, 그런 생각은 하고 있었고 그런 또 저기에서 proposal이 들어오니까 야 그러면 그래서 제가 쫙 다 봤어요.
예.
그런 계통의 음악들을.
어허.
예, 우리 옛날에 왜 방송 Time to say goodbye
예, Time to say goodbye.
예, 예.
뭐 그런 다 그런 노래잖아요.
예, 사라 브라이트만. 예.
그런 것도 그렇고 다 노래들을 보니까
예.
우리나라 거를 해가지고 크로스오버 한 건 없는 거예요.
아, 한국적인.
어허.
예.
오.
그리고 뭐 Celt music 영국에 그런 게 있어서 그걸로 했다 그러는데 제가 보기엔 영국에서 Celt music 별거 아니거든요. 진짜
오.
아.
오래된 그냥 자기네들이니까 켈트지 뭐.
그 켈트 민족들이
<laughs>
예, 예.
들었던 음악. 예,
예.
뭐 그걸로 또 크로스오버하고 사라 브라이트만 그러길래 아 그래 사라 브라이트만이 Celt music으로 해?
켈트.
그럼 나는 우리나라 굿거리 장단 신나는데 그걸로 해보자.
오.
아,
<laughs> 뭐 안 될 게 뭐야.
어.
이분이 아주 제
<laughs>
아, 역시.
얘기를 들어보면서 느끼는 건데 자존감이 굉장히 높으신 분입니다.
네. 아 맞아요.
느낌이 딱 오네요. 지금 딱 보니까 지금 우리 여기 박성광, 신문희,
그래서.
예.
박준형 누가 더 높을지 몰라 자존감이.
예. 자존감이요?
<laughs>
아, 우리가 이제 무니 씨는 제가 못 이길 것 같은데.
아니에요.
나도 못 이길 것 같은데.
요번에 감독님 되셨다고.
네, 맞습니다.
영화 감독님이에요.
어우,
예.
예.
영화 제목 옹심이?
<laughs> 아,
옹심이?
아니 뭐라
아까 그 제가
옹심이 웃기네, 옹심이.
아 뭐라
나문희라고 아까 실수했던 거 그거에
나문희와 옹심이.
아니 아니.
대한 예, 살짝의
야, 이거 정말.
아 그거 아 옹다리.
복수신 것 같아요. 잊지 않고 계셨네요. <laughs>
옹다리.
아 진짜요?
자, 한 번 더 기회 드리겠습니다.
옹다리. 예, 예.
비슷해요. 한 번 더.
옹석이.
옹석이 끝까지 웃깁니다.
저 못 맞추겠어요. 뭐지?
웅남이입니다. 웅남이.
웅남이, 웅남.
웅담?
웅남이.
아 웅남이.
예.
예, 처음 들으신 것 같은데요, 지금.
아니요, 아까 들었는데.
예, 웅남이.
고뭉자 쓰고, 예, 웅남이도 있고,
산의 남에서 웅남.
웅남이.
예, 웅북이도 있어요.
예.
그래서 그 정도.
예, 예.
예.
근데 영화 제목은 웅남이.
예.
웅남이, 웅남이가 주인공이에요.
제가 꼭 보겠어요.
예.
네.
고맙습니다.
저는 영화하고 개그 프로하고 음악밖에 안 들어요.
광지. 아, 그러면 좀 빨리 봐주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예.
예.
아 그래요?
예.
오케이.
굉장히.
잠깐만요. 잠깐만요.
예.
빨리 볼게요.
왜 꼭 빨리 봐야 되죠?
예, 늦게 보면 못 볼 수 있어요.
예.
내려갈 수도
내려갈 수도 있어요.
아
있어요.
예.
요번 주에 볼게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이제 출국하기 전에 볼게요.
어쨌든 지금 아름다운 나라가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점점 이제 잘 됩니다. 예.
그렇죠.
그 중학교 음악 교과서에 그리고 수록이 됩니다.
네.
예, 한국을 대표하는 음악으로
이거 진짜
네, 맞아요.
수록됐어요.
이 그때 좀 의미가 좀 남다르셨을 것 같다.
완전 다를 것 같은데.
어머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막 이런 생각도 드셨을 것 같아.
<clears throat> 그때가 사실 제가 음악하면서 가장 뿌듯했던 것 같아요.
기분이 어땠어요? 예.
그렇지.
오,
교과서에 실린다는 것
예.
어,
자체가.
그것도 이제 요즘은 음악 교과서를 끝까지 안 배운대요.
응?
오, 예, 예,
학생들이 맨 끝에까지.
아.
예.
앞에서 끝나는데 제게 앞에 딱 뭐 5페이지, 8페이지.
앞에 있었어요.
예. 그래서 이걸 배운 학생들이 아까 MBC 가요대제전 5년 했잖아요.
어,
네네.
예, 예.
중학교 1학년 때 MBC 가요대제전 보면서 공부했던 애가 고등학교 2학년 된 거예요.
오,
그러니까 걔들은 학교 다니는 동안 계속 들었던 노래인데
그렇겠죠, 그렇겠죠.
아,
교과서에도 나오고 또 결혼해가지고 아이가 유치원 가는데 재롱잔치 할 때 내 노래로 다 하고 막 이러니까 그게 좋은 거예요.
어.
그래서 저는 곡을 할 때 중장년층이 팬이 많겠다 했는데 그 팬,
아.
학생들이 막.
교과서에 실리면서.
예. 학생들 젊은 층이 훨씬 많아요.
아니 지금 이 음악을
아.
음.
듣고 이 음악 딱 들어보고 우리도 많이 들어본 노래거든.
음.
그래서 막
음.
맞아요.
소름도 끼치고 그 정도로 웅장하고 너무 좋은 노래인데 노래 제목이 아름다운 나라인 걸 몰랐던 분들도 있어요.
네. 네, 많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예.
노래를 아는데 제목을 모르는 거야.
네. 네네. 그 정도로 많이 돼요.
그 어린아이가 만약에 재롱잔치에서 뭐 그런 했으면은 그 아이는 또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그 음악이 기억에 날 거 아니에요.
음. 예. 그쵸. 음. 예. 우리도 그렇잖아요, 어릴 때는.
저도 기억나는 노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런 게 좋은 거죠.
예.
그래서 그 음악 교과서에 실린 거에서도 아, 그때 제일 보람을 느꼈던 것 같아요.
아, 저희 때가 서울 서울 하늘엔 조각구름 땅.
음.
그거는 아 대한민국 서울 서울 서울은 조용필이고
아, 대한민국. 죄송합니다.
음.
<laughs>
옛날에는 1983년쯤일 거예요. 4년 뭐 이때
어.
음.
정수라의 아 대한민국. 근데 이
그쵸.
실수를 많이 하네.
노래에 대해서는 많은 평가들이 또 여러
어.
예.
가지가 있고
그러니까
아, 그래요.
지금
한국을 대표하는 노래로서 뭔가 희망적이고
어.
그렇죠.
이제는 옛날에 한의 나라가 아니에요, 우리나라가.
희망차고, 예, 버라이어티하고.
버라이어티하고 다이내믹 코리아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우리 세대에도 맞고 이제 앞으로 이렇게 나가야 된다고 생각해서 그렇죠.
아름다운 나라. 지금 이 노래가 상당히 그 뭐랄까 불호가 없어요.
어우, 당연히 있을
이 노래는
네.
수가 없지.
호예요, 호.
호, 호.
네.
그 어떤 노래를 얘기했을 때 여러 뭐 이념에 관해서 진영에
그렇죠.
음.
그렇죠.
관해서 또 얘기가 좋아하는 분도 있고 안 좋아하는 노래도 있어요.
당연히 아니,
음.
왜냐면 이 노래가 대한민국을 대표한다고 한다면.
모든 사람을 만족시킬 수는 없지만, 예, 이 노래는
음.
그런데 지금 이 아름다운 나라는 보면서 불호가 없어요.
극호죠, 극호.
호만 있기 때문에.
네.
제가 그것도 굉장히 노력한 게 노래 제목이 이렇다 보니까 선거철이나 아니면 뭔가 관련됐을 때 엄청 많이 막 들어와요, 양쪽에서.
야, 예, 예. 이 노래를 예.
예. 근데 제가 항상 저는 앞으로 자라날 아이들에게 어떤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는 이념적인 노래를 배우고 자라게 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혀 하지 않아요.
아, 예.
아,
오, 야.
네.
이게 크고 작은 행사에서 많이 쓰이잖아요.
네.
하긴 사실은 우리 저기 문희 씨에게 같이 좀 다시 한번 좀 개사 살짝만 해서 불러달라고.
네. 네.
그래서
어떻게 우리
아유.
기호 몇 번, 좋지 아니한가 이럴 수 있죠.
그렇게 저희가 분명 올 텐데, 그죠? 예.
미치겠어.
이럴 수 있잖아 사실은.
<laughs> 맞아요.
그렇죠.
이럴 수 있다니까.
그러니까 많이 들어왔죠, 그렇게.
많이 들어왔을 것 같아요.
예, 엄청 많이 들어왔죠.
예.
네, 근데 전혀 일치하지 않고 있고, 그러니까 이제 계속 사실 노래를 한번 발표하고 만 게 아니라 그 이후에 계속적으로 그 이미지 때문에 제가 노력한 것 같아요.
그렇구나. 네.
그래요.
예.
잘하셨어요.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제가 예능을 안 하겠다고 한 거거든요.
예능을요?
네.
아, 왜 하시지?
왜요?
왜 지금
그렇게 뭐 코미디도 좋아하고 하시는데.
그래서 그게 조금 지금 내가 잘한 건지 못한 건지 잘 모르겠어요.
재밌으신데 지금 내가
왜냐하면 막상 활동을 하려고 하니까 요즘은 이런 예가 별로 없는데 사람보다 노래가 더 유명한
그건 약간 모르겠어요. 아.
노래가 유명해요.
상황이야. 예. 그래서 제가 그 예전에 MBC 무릎팍도사부터 시작해서 뭐 나는 가수다 지금 뭐 저 복면가왕까지 엄청 많이 부탁이 오죠, 하라고.
맞아요. 예. 예, 예.
괜찮은데.
아, 그때 한번 했었어야 되는데.
가왕 됐을 것
그때
근데 다 안 했죠, 제가.
같은데요.
그래서
MBC가
아, 좀 약간 제가 보니까 그 뭐랄까요?
네.
그 약간의 신비주의라든지 아니면 이게 아니라 신비주의가 아니라면 본인의 그게 신비주의가 아니라면
본의 아니게 그렇게 된 것 같은데.
저 신병장이라니까요. 털털해서 너무 털털해서 말년병장.
근데 그걸 그러면 안 하는 이 방송에 안 한 이유는 뭐예요?
근데 왜 방송은 좀 내가 예능은 안 하겠다.
크로스오버로 노래는 냈는데 예.
아, 그러니까 그런 생각이 컸던 것 같아요. 내가.
어떤
아, 그러니까 이 노래를 내면서 제가 그냥 일반 막 그
어.
편한 예능.
대중가 뭐 사랑 노래 부르고 이런 사람이 아니라 이게 교과서에 금방 실렸어요.
아.
어.
나온 지 한 2년도 안 돼 실린 거예요.
대박.
오.
예, 대박이죠.
오, 예.
그렇게
예, 예.
예.
실렸기 때문에 그다음부터 저 혼자 이제 딱 무게감을 가지고 <laughs> 나 혼자 이렇게 해야겠다. 내가 이렇게 막 이렇게 뭐 할 수 없다.
아.
아, 예, 사실 그런 게 있는 거예요.
뭐 이런 게 있었던 거죠. 음.
아, 그래.
무슨 얘기인지 알 거나 같습니다. 예, 연예인으로.
사명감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하면 조금 후회되지 않습니까? 아, 할 걸.
뭐 반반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뭐 이렇게 활동해서 얼굴 알려지면 제가 뭐 차 타고 가다가 야 걸어다녀 뭐 이런 것도 못하고. <laughs>
<laughs> 나 만난 것 같은데 길거리에서.
그럴 수 있어요. 아, 맞아, 그럴 수
예.
뭐 제가 운전을 잘해서 그냥 운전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얼굴 알려지면은 그럴 수 있어요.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 주변에는 또 유명인들이 많다 보니까 얼마나 불편하게 사는지 내가 보이니까.
예.
그럼 약간 이런 그 행사장에서 많이 하시잖아요, 노래를.
네, 네.
어떤 행사가 제일 기억에 남으세요?
일단은 저는 뭐 국가 행사고요. 국가 행사 중을 많이 하게 되고 뭐 올림픽, 뭐 월드컵 때 아 제가 또 축구에 완전 예 월드컵 때 빨간색 드레스 입고 나와서 막 부를 때 너무 이제 터질 것 같아요.
와, 와. 월드컵 때.
그때가 그때 어떤 그 감동?
아.
그쵸. 왜냐하면 제가 아름다운 나라를 하기 전에 그 이렇게 좀 약간 다이나믹한 노래를 우리나라 대표곡으로 해야겠다고 생각한 이유 중에 하나가 축구 좋아해서 제가 프랑스 할 때 뭐 이렇게 갔어요. 가까우니까요, 유럽에서.
네네.
예, 예.
갔는데 그때는 붉은 악마 초창기 시기였어요. 이렇게 많지 않고.
예, 예.
근데 그때 남미 어느 팀하고 붙였는데 남미 팀이 앉아서 막 빠바바밤 바람 막 난리가 났어요. 거기는.
네네.
예.
저쪽에서 붉은 악마 한 500명 앉아있는데 자 우리의 노래 한 500년 시작합니다. 이거 한 500.
하만은 <laughs>
네. 그다음에 우리의 노래 아리랑을 합시다. 그런데 아리 여기서 빠바바바바람바바 이러는데 제가 그걸 보면서 야 내가 진짜 정말 축구 좋아하는 사람이야.
아, 좀 너무 좀 느리다. 아. 아.
응원을 위해서라도 내가 노래하는, 다 같이 부를 수 있는, 응원할 수 있는.
내가 뭔가 진짜 이거 우리 그리고 제가 노래하는 사람이니까 해외에서 공부할 때도 애들이 야, 니네 나라 대표 노래 뭐야? 그러면 항상 저도 아리랑이나 뭐 이렇게 약간 그런 한의 정서가 밑에 깔린 노래를 해서 그래서 제가 제일 기쁠 때도 이제 이메일 같은 거 많이 받는데 해외에서 있는 친구들이 너무 자기가 이렇게 해서 너무 자랑스럽고
어허. 아.
아.
너무 좋고 너무 이렇다고 하고 그런 거 할 때 보낼 때 아 내가 원래 원했던 바대로 지금 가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죠.
뿌듯하고.
아.
네.
어떤 무대에 서실 때 엔딩을 또 많이 요구하실 거 아니에요.
네.
이 노래가 사실은 노래가 큰 노래이기 때문에
그쵸. 저는 오프닝 아니면 엔딩이죠.
근데
그렇게 했는데 근데 오프닝을 좀 선호하신다면서요.
네.
그거는 예.
제가요?
아니에요?
많이 조사했네요. 엄청.
엔딩을 더 선호, 오프닝을 더 선호하시죠?
아, 예. 그래요.
예, 우리 작가님 엄청 공부 많이 하시는구나.
이유가 있으세요? 혹시 오프닝을 선호하시는?
작가를 월급을 많이 줘야 돼요.
예.
갑자기요? 아, 그건
네.
왜요? 조사를 요 곡을 많이 했다고.
저희 능력 왜
아니, 작가들이 진짜 뒤에서 열심히 하고 노력 저기 뭐야 고생 많이 해요.
저희도 열심히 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알겠는데 <laughs> 왜 오프닝을 선호하는 이유는 빨리 하고 가기 위해서입니까?
<laughs>
네, 맞아요.
이 사람이 진짜 내가 설마 그건 아니길
<laughs>
단순하게.
바랬는데.
아, 사실
<laughs> 진짜.
맞아요.
우리도 개그할 때, 예, 앞에 먼저 하고, 예, 예, 비슷하네요.
맞아요. 빙고. 음.
예.
MC가 그렇게 보면 사실 제일 힘듭니다. 왜냐하면 오프닝서부터 엔딩까지 엔딩도 엔딩 하시는 분이
처음부터 끝까지.
네.
혹시 좀 더 큰 행사면 앵콜까지 다 하시고 갈
음.
그리고
때까지.
음.
예, 가시는 분이 있으시죠.
예.
저는 앵콜 짤 없어요.
넘어갑니다. 예. 뭐 멘트가 뭐 본인에게 상당히 그 좋은 멘트도 있지만 예.
<laughs> 신병장. 예, 예, 조금 덜어내야 될 멘트도
저 여기
예, 좀 약간 거칠은 멘트도 있어요.
있네요.
사포
아니
예, 예.
같은.
여기 방송 들어오기 전에 우리 매니저가 그러더라고요.
예.
제발 방송 용어 만들어주세요.
그렇습니다.
<laughs> 안절부절해요, 매니저님 지금.
저희는 우리 사포 같은 우리 문희 씨 저희들이 잘 다듬어 드립니다.
네.
아름다운 나라가 국가 행사에서 애국가 다음으로 자주 연주되는 노래가 되었습니다.
네. 네, 네, 네.
지금 상황에서는.
그렇죠.
그러니까 매해 새해가 시작될 때마다 전국에 메아리 치고 있는데요.
네.
또 멜로디도 경쾌하고 가사도 참 예뻐서 이걸 이제 이 노래를 새로운 국가로 채택하자라는 주장도 일부 있었습니다. 예.
네.
참 그래서 영광이겠어요. 어떠십니까?
그쵸. 감사한 일인데 인제 국가로 채택되면 안 되죠.
예. 아, 그래요?
이유가 있으세요?
못 부르죠. <laughs> 그쵸.
아, 그러면 안 된다. 이게 내가 계속 부르고 다녀야 되기 때문에 국가로 채택돼서는 안 된다고.
아니, 아니, 그게 아니 많은 분들이 다 같이 부를 수가 힘들어요.
그렇죠. 맞긴 높으니까.
아하, 아하.
그리고 또 애국가가 무슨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도 있긴 하지만
예.
있지만
애국가 자체가 울렸을 때 우리의 그런 게 있잖아요.
주는 감동은 예.
예. 그건 또 다른 문제이기
그렇지,
오케이.
때문에.
맞아요.
그래서 이제 본인이 볼 때 그냥
아우, 현명하시다.
네.
그런 말씀이라도 너무 고맙다.
네, 그렇죠. 네.
그 정도로 난 정말 영광이다.
네. 네.
난 더 글로리다.
<laughs>
응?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그게 왜 나와요, 갑자기?
감사합니다.
예?
예.
아니 영광이라잖아요.
아, 영광이 되나, 그냥, 예.
그렇습니다.
그
예.
음.
의미였죠. 예.
아니 그 영광이니까. 자,
예.
음.
요거요. 예.
근데 우리나라 일부 군대에서 아침 기상 알리는 노래로도 기상나팔 대신 기분 좋게 일어나겠는데?
아, 많이 나와요. 네. 네, 많이 많이 해요, 이거. 네. 예, 이게 아침 기상 곡, 그러니까
아름다운 이렇게.
기분 좋을 것 같아요.
팬들이 많이 보내죠. 이거 우리 아침 기상송이에요. 뭐.
우리 땐 빠빠빠빠빵 되게 기분이
그러게.
아, 그래요.
별로거든요.
자, 그러면 노래 한 곡 더 들어볼게요.
예.
또요?
예.
<laughs>
부르기 싫으신가 봐요.
얘기 톡이 너무 재밌는데.
아, 힘들게 오셨는데.
예.
아, 이 곡은 소랑아 올레길이라는 곡인데 제가 이제 트레킹을 좋아해요.
예, 예.
걷는 걸 좋아해서 제주도 올레길 가보고 너무 예뻐서
예, 예. 오.
아.
그래서 제작한 곡이에요, 제가.
와.
예, 소랑아가 사랑아란 뜻이에요.
소랑아 올레길
아, 제주도 방언인가요?
이게 작곡가는 영국의 풍의 음악으로 해서 작곡했는데 제가 부르면 이상하게 트로트 필이 나서 지금 별로 안 부르고 싶은데.
예. 제가 한번 들어볼게요, 그러면.
<laughs>
야, 그거 본인이 약간 고백을 하고 시작하네요.
네, 네, 한번 참고해서 들어볼게요.
나는 약간 작곡가는 약간 영국 노래처럼 들었지만 본인이 부르면 약간 트롯 필이 난다는 무니의 소랑아 올레길.
트로트로. 자, 소랑아 올레길 청해 듣겠습니다.
예, 박수로 함께하겠습니다. 오.